자, 이 나무에 빨간 열매 보십시오. 엄청 달려있죠. 자잘한 열매가 거의 가지가 부러질 만큼 달려있습니다. 자, 이 열매는 약성이나 또는 약효가 아주 뛰어난 꽃사과입니다. 아주 작다고 방울사과를 하기도 하고요. 또 산사라 부르죠. 잎의 모습이나 또는 열매의 모습이나 나무의 모습은 사과나무하고 거의 흡사하죠. 그렇지만 이 열매는 아주 작은 애기 사과나 비슷하고요. 꽃사과의 약성은 평한 성질이고 맛은 좀 시큼하고 독은 없습니다. 자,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작은 사과는 사실 영양소가 폭탄 덩어리라 해도 과언 아닙니다. 비타민 A, B, C, 그리고 과당, 포도당, 주석산, 사과산 그런 성분들이 막 폭탄 덩어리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아주 듬뿍듬뿍 들어있죠. 오죽했으면은 큰 사과 하나보다도 이 작은 꽃사과 하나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훨씬 더 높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 이 꽃사과는 건강 유지를 위해서 또는 피로회복에 변비에 아주 좋죠. 자, 지금 보는 이 열매를 반석 이렇게 잘라 가지고 말려두었다가 약술을 담아 좋고요. 또 달여 드시도 아주 좋고, 그래도 좀 많다면은 큰 솥에 넣고 푹 구워 가지고 옥용단이란 아주 귀한 조청을 만들어도 아주 좋죠. 그러다 보니 이 꽃사과는 건위, 즉 위장을 아주 튼튼하게 하는 것이고요. 그 외에 소화불량, 헛배 부른데, 식욕부진, 위산결핍증 또는 위산과다증 이런 데도 많이 사용하고요. 그러다 보니 이 꽃사과를 설사, 복통 또는 생리통, 요통, 장출혈 이런 데 예전부터 민간약으로 쓰거나 또는 한방에서 많이 써왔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사과나 꽃사과는 연육제, 즉 고기 질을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음식 재료로 또 많이 쓰지 않습니까? 만약에 여러분들이 큰 사과 있죠. 이것도 이 강판에 갈아 가지고 고기하고 한번 섞어 놓아 보십시오. 그렇게 좀 재워 두었다가 고기를 굽거나 하면 아니면 또 수육하면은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지죠. 그리고 이 꽃사과로 술 담아 드셔 보십시오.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고요. 식욕부진, 신경과민, 불면증, 변비 정말 좋습니다. 되는데, 자, 이 꽃사과에는 실제 연구기관에서 성분을 조사해 보니까 폴리페놀 성분하고요, 플라보노 성분이 가득 들어있다는 거 아닙니까? 바로 그 성분들은 항산화 성분으로서 바로 항암약제로 쓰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다 보니 콜레스테롤 수치를 아주 뚝뚝 내려주고요.
그러다 보니 또 고혈압 환자에게 참 좋고, 피 속에 혈전이 이렇게 뭉치는 것을 막아주고요. 그거 외에도 뭐 뇌졸중 예방, 또 치매, 중풍 예방에도 아주 뚜렷한 효능이 있다는 것이 바로 이 꽃사과나 사과의 성분이죠. 자, 지금 아주 빨갛게 가득 달려있는 이 열매 꽃사과 잘 활용해 보시고요. 활용하는 방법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. 이 열매 채취하면은 깨끗하게 한번 씻은 다음 칼 가지고 반씩 잘라 가지고 말리면 제일 좋고, 아니면 뭐 그대로를 햇빛에서 아니면 또 그늘에서 바짝 말려 주셔도 뭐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는 뭐 달여 드시거나 아니면은 뭐 약술을 담아도 좋고요. 또 좀 많다면은 이 꽃사과 말리지 말고 그대로를 큰 솥에 넣고 푹 구워 가지고 조청을 만드십시오. 그 조청은 옥용단이라 그러죠. 옥용단. 한마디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정도의 약효가 아주 뛰어난 것이 이 옥용단이고요. 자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꽃사과 활용하는 방법 잘 보셨어요? 꼭 활용해 보시고요. 다음번에 제가 제 사무실에 이 꽃사과를 지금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. 사진 한번 보십시오. 지금 이 좀 쭈글쭈글하죠? 이게 제가 예전에 채취해서 그대로 말리는 중입니다. 다음번에 이 재료를 가지고 이 꽃사과 술 담는 방법 제가 상세하게 말씀드릴게요. 자, 혹시 구독 엄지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. 바로 여러분들 눌러주시는 그 손가락 한마디는 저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되죠. 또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